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이 시간을 열어주시고 우리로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께로 향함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이끌어 주셨고 주님의 이끄심에 순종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셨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안고 성과 나가고 들어감 위에 주의 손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손발로 행하는 일들마다 주의 거룩한 것을 드러낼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쌀쌀한 날씨가 우리의 마음을 움츠려들지 않게 하시고 주의 영을 힘입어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아뢰입니다. 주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고간 발걸음 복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가 있습니다. 아들을 위하여 딸내를 위해 기도합니다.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야베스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사 주의 손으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며 지경을 넓히시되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주여, 이 시간도 주의 말씀을 들을 때에 가슴이 뜨겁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살아내는 지혜와 용기가 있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찬송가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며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해결 힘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해결 힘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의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아멘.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이 면 사도행전 구 장 삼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행주동에 행주산성이 있습니다. 행주산성. 임진왜란 때에 권율 장군의 전적지로 널리 알려진 곳이지요. 행주대교 건너면서 바로 있는 곳입니다. 한강에 인접해 있어서 북쪽에서 강 쪽으로 돌출된 덕양산 산봉우리 정상부에 에워싼 아주 작은 그러한 산성입니다. 그 둘레가 한 천 미터 정도밖에는 안 된다고 하니 작지요. 화성이 사 킬로미터, 예루살렘 성이 사 킬로미터인데 일, 일 킬로미터면은 작은 것입니다. 근데 이 작은 산성이 유명한 것은 권율 장군과 행주태, 행주치마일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행주산성과 행주치마의 행주는 음은 같지만 역사적인 연관성은 없다고 합니다. 그곳 이름이 행주인 것은 이미 고려시대 때부터였고요. 행주치마라는 말은 임진왜란 전부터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행주산성의 행주와 행주치마의 행주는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근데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 선조 이십육 년 천오백구십삼, 천오백구십삼 년 이월 십이일 권율 장군이 조선 이천삼백 명을 거느리고 일본군 삼만 명을 격파한 곳입니다. 아니, 이천삼백 명을 가지고 일본군 삼만 명을 격파할 때에 남녀노소할 것 없이 이 싸움을 도왔다는데, 특별히 부녀자들이 치마 앞에 돌을 담아 나르기 위해 앞치마를 사용했다는 것은 사실일 것입니다.
행주라는 이름이 고려시대부터 있었고 행주치마라는 말이 임진왜란 전에 있었다고 하더라도 행주치마와 행주대첩에 크게 이바지했다고 하는 사실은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행주대첩에 행주치마가 이 땅에 수, 이름 없는 수많은 아낙네들이 참여하여 승리의 힘을 보탰다고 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임진왜란 삼 대 대첩은 이순신 장군의 한산대첩, 권율 장군의 행주대첩, 김시민 장군의 진주대첩입니다. 이런 큰 승리를 이룰 수 있도록 지휘한 이순신이라든지 권율이라든지 김시민 장군의 이름이 역사에서 빛이 나지요. 그러나 그러한 승리 뒤에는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이바지하고 쓰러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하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복음 전도가 또한 그렇습니다. 우리는 사도행전에서 베드로나 바울과 같은 이름을 기억합니다. 그러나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이 또한 성경의 배후에 있습니다. 예루살렘에 핍박이 일어나 사도들을 제외한 모든 신자들이 예루살렘을 떠나 흩어질 때 그 이름이 알려진 흩어진 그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 중에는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뿐만 아니라 헬라인에게도 말씀을 전하는 이름 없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아니, 이름이 없는 것이 아니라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사람들이 있었지요. 이렇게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에게로 복음이 전달되었습니다. 그런데 또 이 베드로나 바울처럼 이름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우리식으로 이름 석자가 복음 전도에 기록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다비다입니다. 다비다는 어떤 사람입니까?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다비다는 욥바에 사는 여제자였습니다. 예루살렘에 불어닥친 엄청난 박해는 오히려 복음을 사방으로 퍼뜨리는 계기가 되었지요. 안타깝게도 안타깝게도 성령이 임하심으로 예루살렘에서 땅끝으로 복음이 전파된 것이 아니라 성령이 임하셨는데도 예루살렘을 넘어서려고 하지 않자 핍박을 받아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성령의 역사지요. 베드로는 팔레스타인 서부 지역의 복음을 전하던 중에 룻다의, 룻다를 거쳐 그리고 욥바에도 이르게 됩니다. 욥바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할 때 이 욥바 항구를 통해서 레바논의 목재를 실어왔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요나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칠 때 내려갔던 곳, 배를 타기 위해 갔던 곳이 바로 이 욥바입니다. 역사가 오랜 곳입니다. 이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모두 남성들이지요. 남자 제자들 외에 여성 제자들이 따로 있었다는 말은 아닙니다. 제자들은, 제자라는 말은 열두 사도를 가리키는 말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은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제자라는 명칭은 반드시 예수님에게 직접 보고 듣고 배운 사람만을 가리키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소중히 여기고 그 가르침을 따르는 모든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다비다도 제자였기에 여성인 그를 가리켜 여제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여제자라는 기록은 다비다 한 사람에게 해당되니 특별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은 특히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을 제자라고 합니다. 그 제자들 중에서 열두 사람을 사도라고 부르셨고 나머지 모든 믿는 사람들이 또한 제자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지요. 우리는 여기에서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이 제자이어야 한다는 것을 먼저 기억합니다. 우리 또한 예수님의 제자이어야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소중히 여기고 따르는 사람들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욥바의 다비다는 또 어떤 이름으로 불렸습니까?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다비다의 다른 이름은 도르가였습니다. 다비다라는 이름은 아람어입니다. 학자들의 일반적인 견해는 예수님께서 삼 개 국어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삼 개 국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일반적으로 사용한 말은 아람어였고 히브리어와 당시 흔히 쓰는 헬라어 꼬이네를 사용하셨습니다. 우리도 알고 있는 달리다굼, 에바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 말이 바로 아람어입니다. 십자가 위에서 극한 고통 중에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부르신 것을 볼 때에 예수님의 모국어는 어머니 때부터 배운 것은 아람어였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 다비다라는 말은 아람어로 사슴이라는 뜻입니다. 이 다비다에게 도르가라는 이름도 있었는데 이것은 역시 헬라어로, 도르가라는 말은 헬라어로 사슴이라는 뜻입니다. 당시 그 지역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상당수가 두 개의 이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람어와 헬라어 또는 히브리어와 헬라어. 베드로에게는 시몬이라는, 바울에게는 사울이라는 히브리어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비다는 도르가라는 이름을 가졌는데 그 뜻은 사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람어로도 사슴, 헬라어로도 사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슴은 빨리 달리고 품위가 있어 은혜로움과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 부모가 지어진 이름은 그런 사람으로 자라기를 바란다는 희망을 닮은, 담은 이름이지요. 하지만 나중에 다른 사람들에 의하여 불려지게 되는 이름은 실제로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다비다는 어떤 삶을 살았기에 이렇게 이런 이름으로 불려지게 되었을까요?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다비다는 선행과 구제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이름의 뜻과 같이 누구보다도 선행과 구제에 헌신적이었던 아름다운 심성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아직 룻다에 있을 때에 다비다가 병이 들어 죽었습니다. 사람들은 그 시신을 씻겨 다락방에 두고 두 사람을 룻다에 베드로에게 보내서 욥바에 와달라고 간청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가게 되자 사람들은 그를 다락방으로 데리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홀로 된 부인들이 모두 베드로 곁에 울며 서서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지낼 때 만들었던 속옷과 겉옷을 다 보여주었습니다. 즉 도르가는 사람들에게 속옷과 겉옷 등을 지어서 섬기는 그런 일들을 열심히 했다는 말이지요. 많은 것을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여기고 베드로를 불러 그 증거를 보여주었습니다.
도르가의 선행과 구제가 심히 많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히 많다는 말은 차고 넘치고 부족함이 없이 가득하였다는 말입니다. 그랬으니 그 죽음을 안타깝게 여겨 베드로가 가까이 룻다에 있다는 것을 알고 속히 오라고 사람을 보내서 모셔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죽은 그를 위해 기도해 주기를 간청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도르가의 선행이 다른 사람들에게 감동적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안타까워했습니다. 베드로는 사람들을 보내고 도르가야 일어나라, 아 다비다야 일어나라 해서 그 일을 살리는 놀라운 일이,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통하여 놀라운 일을 행하게 하십니다. 예수님을 닮는 성품 십일월의 주제는 환대입니다. 환대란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람들에게 음식과 숙소와 영적 활기를 나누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자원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일이 바로 도르가가 했고 같은 이름의 다비다가 했던 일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자신의 것으로 기꺼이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것이지요. 예수님께서 베다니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제자들이 책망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그 여인을 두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복음 전파를 위해 섬긴 것을 기억하셨고 기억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는 그 일을 위해서 세상의 빛으로 착한 행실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선행이 드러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가 빛으로 소금으로 부르심을 받았을진대 우리의 선행을 통하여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어 보여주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일, 복음을 위하여 협력하고 복음을 위해 희생한 것을 하나님이 반드시 기억하실 것이라고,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접대한 것까지 하나님 나라에서 그 상을 결단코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상 때문이 아니라 주님께 받은 사랑 때문에 우리로 사랑하며 섬기고 부족하고 연약해도 주의 일을 위해 함께 나가는 따뜻함이 있어지게 하옵소서. 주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사랑하는 이들을 강건케 하옵소서. 병상에 입원하여 이들을 속히 쾌차하게 하옵소서. 이제 다음 주일에 수능을 치르게 될 우리 사랑하는 자녀손들, 청소년부 청년들 하나님 복되게 하옵소서. 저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되 하나님께 쓰임받는, 하나님께 사용받는 귀한 인재들 되어지게 하옵소서. 지혜와 명철과 건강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입니다. 하나님, 코로나십구 말미암아 조심스럽지만 이제 함께 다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예배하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게 허락하시고 올해가 가기 전에 우리의 모든 예배가 또는 교회의 삶이, 일상이 회복되어지게 하옵소서. 두려움을 걷어내고 주님이 함께 계셔서 일하시는 것을 드러낼 수 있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선행과 구제를 많이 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세상의 빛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또 세상이 빛을 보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옵소서. 수험생들 홍예은, 이예은, 김민서, 성준철, 이진승, 이인화, 피예슬, 우리 기도하십시다. 주여, 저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로 말씀의 사람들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